1. 카오스 게이트가 뭔데? 카오스 게이트는 이렇게 생긴 포탈로 입장해 보스를 차례대로 잡고 보상을 얻는 컨텐츠다. 2. 어떻게 하는데? 카오스 게이트는 월, 목, 토, 일 총 4일 열리고 하루에 한 번 참여 가능하다. 그러니 최대 주 4회 참여할 수 있다. 매시간 정시에 열리니 정시에 맞춰서 해당 위치로 가주면 된다. 파푸니카의 별모래 해변이나 베른 남부 칸다리아 영지에서 한다. 물론 이전 대륙들에서도 할 수는 있지만 3tier 기준으로 이야기하겠다. 3. 왜 해야 되는데? 먼저 마지막 보스를 잡으면 이렇게 지도 경매를 하는데 경매 분배금이 달달하게 들어온다. 하지만 이건 핵심이 아닌데 인벤토리를 보면 지도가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다. 파란색 희귀, 보라색 영웅, 노란색 전설 순으로 지도 등급이 나눠져 있다. 보스를 잡고 경매하는 지도가 전설 지도다. 그리고 매우 드물게 유물 지도가 나오는데 이건 그냥 없다 생각하자. 탈출의 노래를 불러 밖으로 나오고 이제 지도 품앗이라는 걸 하면 된다. 4. 지도 품앗이가 뭔데? 보물지도는 최대 4명까지 같이 들어갈 수 있는데 핵심은 혼자 들어가나 4명이서 들어가나 나한테 들어오는 보상은 같다는 거다. 그래서 4명을 모아 보상을 총 4번 땡기는 행위를 품앗이라고 부른다. 방금 카게에서 나온 파란색 지도로 품앗이를 해보자. 지도를 눌러보면 보물이 숨겨진 지역과 위치가 나온다. 비밀의 숲이라고 뜨니 채팅창을 잘 보고 나와 같은 색 비밀의 숲 파티 초대를 해달라고 소리치는 사람을 초대해준다. 파티장이 하기 싫다면 다른 사람들처럼 지도를 링크하고 소리쳐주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그냥 파티장을 하는 걸 추천한다. 파티 초대가 생각보다 잘 안 온다. 이런 방법으로 총 4명을 만들고 보물 장소로 가자. 비밀 던전은 간단하다. 보스를 찾아 잡아주면 되고 난이도 자체도 상당히 쉽다. 길은 고인물들이 앞장설 테니 따라가면 된다. 보스를 잡으면 보상이 나오는데 명예의 파편 주머니와 순결이 핵심이다. 명파, 순결만 생각했을 때 파푸니카 카게 기준으로 파란색 지도 640골드, 보라색 지도 1682골드가 나온다. 여기에 지도 분배금, 각인서, 보석 등을 더하면 당연히 가치는 올라간다. 그리고 운이 좋다면 전설 각인서도 얻을 수 있으니 여유가 된다면 주사회를 돌아주도록 하자. 혹시 운 좋게 전설 지도를 먹은 모코코분들이 있을까 덧붙이면 전설 지도는 품앗이 사기를 당할 확률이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강선이 형도 인지를 하고 있고 2월 중 대책을 마련한다 했으니 전설 지도는 가급적 가지고 있는 걸 추천한다. 5. 지도 합성. 마지막으로 지도 합성을 소개해드리겠다. 아까 봤지만 파란색 지도와 보라색 지도 보상 차이가 꽤 난다. 물론 파란색 지도도 짭짤해 여유가 된다면 다 도는 게 좋겠지만 여유가 없는 사람도 많을 거다. 지도 합성 NPC에게 가면 낮은 등급 지도를 조합해 상위 등급 지도를 얻을 수 있는데 결국 확률 싸움이다. 나 같은 쫄보라면 100%로 하고 야수의 심장을 가지신 분들은 알아서 해주시기 바란다. 참고로 지역별로 합성 확률 차이가 있다. 예를 들어 파푸니카 지도로 베른 남부 지도에 들이대면 확률 절반이 날아간다. 베른 남부가 파푸니카보다 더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거라 생각한다. 그러니 지도 합성할 때 지역을 잘 보고 합성하도록 하자.